안녕하세요. 초코쭈니의 비니바니입니다. 오늘은 애니메 로얄 업데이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삼 점 오 업데이트고요. 귀멸의 칼날 캐릭터가 주가 되겠습니다. 여기 뒤에 뽑기가 있잖아요. 뽑기에서 새로운 캐릭터를 뽑을 수가 있는데 신화 캐릭터는 네즈코, 탄지로, 교메이, 기유, 미츠리, 렌고쿠, 아카자, 다키, 규타로를 뽑을 수 있고요. 여기서 시크릿 유닛을 하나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중에 네즈코만 진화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배틀패스가 새롭게 열렸습니다. 여기 로얄 패스라고 있는데요. 로얄 패스에 들어가시면요, 일 단계부터 오십 단계까지 새롭게 열렸고요. 일 단계, 십오 단계, 삼십 단계, 오십 단계에서 미츠리, 교메이, 린, 괴수 이렇게 네 가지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. 레이드가 새롭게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. 여기 보시면요, 마지막 레이드에서 여러가지 진화 아이템과 그리고 텐겐이라는 시크릿 유닛을 오 퍼센트 확률로 얻을 수가 있어요. 여기 습격 상점, 레이드 상점에 가시면요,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특성 붙이는 데에 가시면요, 오버킬이라는 새로운 특성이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. 영 점 이 퍼센트 확률로 붙을 수가 있고, 공격력 칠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. 그리고 공속 십 퍼센트 빨라지고 범위 이십 퍼센트, 아카자, 렌고쿠, 규타로, 텐겐, 다키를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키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키는 언덕에 설치가 가능하고요. 이렇게 네 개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처음에 설치했을 때 하이브리드, 처음에는 직선 공격으로 첫 번째 업그레이드 했을 때 직선 공격, 두 번째 업그레이드 했을 때 원형 공격으로 바뀝니다. 세 번째 원형 공격, 네 번째 직선 공격, 다섯 번째 최대 업그레이드 직선 공격, 이만 칠천사백 정도 나옵니다. 공격력 범위는 오십이 점 일, 공속은 사 점 구 초입니다. 자, 다음은 규타로. 규타로는 특성을 제가 이번에 나온 걸로 붙였습니다. 오버킬이고요. 총 두 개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. 지상 공격을 합니다. 그리고 광역 데미지를 주네요. 자, 처음에 설치하고 나서 일 단계 업그레이드 광역 데미지, 이 단계 업그레이드 원형 공격, 하이브리드로 바뀌었습니다. 삼 단계 원형 공격, 사 단계 부채꼴, 오 단계 부채꼴, 이런 식으로 바뀌네요. 그리고 공격력 구만 사천칠백, 범위 오십 점 육, 공속 오 점 팔 초입니다. 그리고 특성에 따라서 이렇게 공격력이 지금 십육만 구천으로 올라갔고요. 아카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카자는 지상 유닛이고요. 아카자의 경우에 총 네 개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네 개까지 설치가 가능하고요. 처음에 원형 공격이네요. 처음에 설치했을 때 하이브리드입니다. 설치 비용은 이천 원이고요. 이 단계 업그레이드 원형 공격, 이 단계 업그레이드 직선 공격, 삼 단계 업그레이드 직선 공격, 사 단계 광역 데미지. 광역 데미지인데 광역 데미지가 아니네요.
여기 앞에 이쪽만 공격이 되고요. 이게 원 안에 있는 애들은 공격이 안 되네요. 자, 최대 업그레이드 또 마찬가지입니다. 공격력 사만 칠천백, 범위 사십팔 점 일, 공속 이 초입니다. 자, 아카자였고요. 렌고쿠를 보겠습니다. 렌고쿠는 총 세 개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. 설치 비용은 천이백 원, 그리고 지상 공격을 합니다. 직선 공격이고요. 일 단계 업그레이드 직선 공격, 이 단계 업그레이드 범위가 넓어졌습니다. 삼 단계 직선 공격, 불 데미지가 있네요. 사 단계 하이브리드로 바뀌었습니다. 하이브리드 범위 넓어졌고요. 마지막 오 단계 직선 공격입니다. 오만 이백 정도 나오네요. 공격력. 범위는 사십칠 점 오, 공속은 삼 점 구 초입니다. 마지막 텐겐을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텐겐은 제가 군주를 붙여서 설치를 하나밖에 못합니다. 처음에 설치했을 때 원형 공격이고요. 그리고 지상 공격을 합니다. 자, 이 단계 업그레이드 지상 공격 원형입니다. 이 단계 하이브리드로 바뀌었고요. 직선 공격입니다. 삼 단계 직선 공격, 사 단계 광역 데미지, 그리고 오 단계 광역 데미지입니다. 마지막 업그레이드 했을 때 공격력 오십구만 사천육백입니다. 범위 사십이 점 칠, 공속 칠 점 삼 초가 나오네요. 새로운 코드도 고정 댓글로 남겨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자, 여러분들 애니메 로얄 즐거운 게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